에, 그리고 루즈벨트는 발전, 그리고 아브라함 링컨은 보존, 음, 그것을 상징해서 조각이 됐을 겁니다. 근데 에, 이 조각을 한 사람이 존 볼그름이라는 사람인데, 조각가지요. 그 사람이 이제 다 산에 그 어마어마한 큰 산을 이렇게 조각을 해가지고 다 부스러기들이 이제 밑으로 쏟아져 내렸을 때 인부들을 시켜서 돌 조각들을 이렇게 제거하게 합니다. 그때 많은 인부들이 일하면서 존 볼그름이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할 때 볼, 존 볼그름한테 질문을 해요. 선생님은 참 어떻게 저렇게 실물처럼 음, 저 거친 바위 덩어리에서 예, 그렇게 조각해낼 수 있었어요? 이런 질문을 합니다. 에, 그때 볼그름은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나는 이 산이 정말 진귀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 에, 그리고 진귀한 가치가 이 속에 내 인격으로 숨어 있는데 그 가치가 아닌 것들을 나는 조각해냈을 뿐이다. 거기에 정을 대고 거기에 망치를 대서 깨는 작업을 계속했더니 이 속에 워싱턴이 나오고 제퍼슨이 나오고 루즈벨트가 나오고 아브라함 링컨이 나왔다. 음, 참 진정한 가치가 그 속에 숨어 있지만 가치 아닌 것들이 뒤덮여 있을 때는 이 산의 가치를 잘 모를 수 있고 어, 헐값으로도 판매될 수도 있는 그런 것이었겠죠. 아프리카에서 한 선교사가 음, 아이들이 구슬치기 하는 것을 봤대잖아요. 예, 근데 선교사님이 얼른 봐도 저 구슬은 그냥 구슬이 아니라 보석이 들어있는 거예요. 마침 가지고 있는 과자하고 바꾸고 싶었대요. 그래서 얘들아, 음, 니들 구슬을 하고 내 과자하고 좀 바꿀래? 했더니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슬을 바꿨습니다. 에, 나중에 이제 아이들은 그 과자를 그날도 지나지 않고 다 먹어 치워버렸고, 선교사님은 그 구슬들을 모아서 보석상에서 팔았는데 어마어마한 돈이 선교비로 쓸 수 있게 됐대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음, 어린아이들도 가치를 에, 생각하고 있었고 선교사님도 가치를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 어린아이들은 어떤 가치가 있었느냐? 보석 가치보다 과자 가치가 더 우위에 있었던 거예요. 선교사님은 과자 가치보다 보석 가치가 더 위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역사의 객관적 가치는 뭘까? 진리적 가치는 뭘까요? 그것은 정말 보석 그, 그 가치, 어떤 포멀을 같이 평행으로 두면 가치가 증명이 될 수 있죠. 에, 보석을 팔아요. 그래서 돈을 환산해요. 그래서 아까 주었, 아이들에게 바꿨던 그 과자와 이 보석을 파는 그 값으로 과자를 똑같이 사서 싸놓으면, 에, 아까 있던 과자는 두 봉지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 과자는 오백 봉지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등한 물건으로 비교해 보면 아까는 그 보석은 너무너무 조그마한 거였는데 똑같은 가치로 대등화시키고 보니까 여기는 오백 봉지요, 여기는 두 봉지밖에 안 돼요. 이게 가치 증명이 되는 거죠. 문제는 아이들은 과자를 정말 가치 있게 생각했고, 어, 선교사님은 보석을 가치 있게 생각했는데 선교사는 진정한 가치를 붙들고 있는 거지만 아이들은 속은 가치를 붙들고 있는 거죠. 속은 가치. 이 세상은 누구나 가치를 가지고 살아요. 가치를 갖고 사는 게 누구나, 누구든지죠. 이게 비정상적인 두뇌 활동을 하는 사람들을 제외한 정상적이라면 다 가치 활동이죠. 가치 활동. 근데 언제나 두 종류죠. 이것은 아주 아주 굉장한 어, 극, 극대한 어, 굉장한 비교지만 음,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내려다봤을 때는 이건 참 가치 아니다. 이건 참 거짓 가치다. 이것이 구분이 될 수 있다면 우리는 모든 사람들은 이 두 종류로 쫙 갈라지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예수 안에서 사는가, 또는 예수 밖에서 사는가, 어떤 게 참 가치인가. 이것도 우리가 똑같은 자리에서 증명을 하기 전까지는 헷갈리는 거예요. 예, 언젠가 역사의 마지막 자리에서 하나님은 똑같은 자리에서 아마 비교할 때가 올 거예요. 그랬을 때 에, 어떤 사람은 썩을 가치 있는 것 같았는데 사그라들고 없어졌어요. 어떤 사람은 작은 것 같았는데 너무 풍성한 보석을 앞에 두고 천사들을 침 흘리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선택한 가치는 참 가치일까? 속은 가치일까? 이 가치 작업을 하는 것이 사실은 양육반, 그리고 제자 일 반, 이 반, 삼 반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보다 우리의 생각은 여러 불순물들로 가득 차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음, 먹고 사는 쪽에 집중돼 있죠. 어떻게 해야 더 풍성하게 먹고 살 수 있을까? 어, 여, 여기에 우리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우리 자녀들을 잘 기를 수 있을까? 어떤 가정은 그러더라고요. 내가 돈 버는 목적은 해외여행 가는 데 있다. 에, 난 그리스도인 가운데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다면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쉽게, 쉽게 내뱉은 말일 것이지만 그 말이 어쩌면 내 본진에서 흘러나온 진정한 메시지일지도 몰라요. 이 땅은 우리가 무슨 일을 해도 한 생애예요. 두 생애가 없죠. 어, 빗자루질을 해도 한 생애고 청와대에서 근무를 해도 한 생애예요. 귀한 일을 해도 한 시간, 한 세월, 그리고 천한 일을 해도 한 세월이에요. 똑같은 시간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공의의 법칙, 누구에게나 같은 시간과 장소를 주셨다. 근데 어떤 사람은 작은 시간, 짧은 시간을 통해서 붙들고 에너지를 사용하는데 참가치를 붙들고 있고, 어떤 사람은 거짓 가치를 붙들고 하등바등 하기는 하는데 썩을 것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어요.
이런 것이 제자 훈련을 통해서 많이 이렇게 정지를 통해 떨쳐나가고 많이 잊혀졌겠지만 그래도 우리 제자들이 의식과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을 거라고 믿어요. 우리 교회에서 제자 훈련을 하고 서울의 어느 큰 교회, 소강석 목사님 교회로 간 집사님 부부가 계셨어요. 그분이 거기로 간 뒤에 한 육 개월 뒤쯤에 만난 적이 있어요. 그분이 와가지고 제자대학을 바로 졸업하자마자 이사 갔거든요. 난 여기서, 여기서 제자훈련을 할 때에는, 그죠? 우리 탄동교회의 어떤, 예, 어떤 국, 그 제한적인 교회 안에서의 주관적 어떤 공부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 맨날 딴지 걸고, 왜 그래, 왜 저런 걸 얘기하지? 왜 저런 걸 주장하는 거지? 이렇게 잘 이해를 못했대요. 근데 그 교회에 가서 사역을 하라 그래서 사역의 현장에 들어가 보니까 우리 교회에서 배웠던 모든 것이 다 거기에 투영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뭐라고 말했냐면, 이 탄동교회 이 제자훈련은 우리 대한민국의, 사실은 세계적인 거지만 대한민국의 객관적인 제자훈련을 하고 있다. 권위 있는 얘기를 해준 거거든요. 너무너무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어, 신앙생활에 예, 굉장히 규모 있고 뭐 신사적이고 깔끔하고, 예, 그러면서도 어떤 영적인 것을 추구할 수 있도록 그런 에, 교회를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을 열어줬다는 거. 수많은 일을 해도 한 세월이 지날 것이지만 저는 복음의 일꾼이 되는 것이 우리의 제자 훈련을 하는 최종 골, 목적이라고 믿습니다. 복음의 일꾼. 우리는 복음하면 복음적 진술을, 아니, 복음적 스토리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이 엮어준 얘기는 열왕기하 칠 장에 나타난 사마리아 성에 암몬 사람들이 성을 에워싼 사건에서 나타나요. 에, 그곳에 아람 사람들이죠. 아람 사람들이 그곳에 사마리아 성을 에워쌌을 때 그때 마침 이상하게 기근까지 들어요. 농사를 지면 농사가 안 돼요. 먹을 게 없어요. 사마리아 성은 성 밖은 아람 군대가 막 그 구름대같이 모여 둘러싸여 있고 성 안에는 예, 기근, 비가 안 와가지고 먹을 게 없는 자식들을 잡아먹어야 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와요.
그러다 보니까 성벽 안쪽 내부 추마 밑에서 자기 가족들이 가져다주는 이 부스러기, 음식, 도시락 이런 것들을 받아먹던 성 나루 밑에 있었던 네 명의 나병 환자들, 이 사람들이 안으로 들어가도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는 거고, 밖으로 나가자니 아람 군사가 자기를 죽일 거고, 진퇴양난에 빠진 거예요. 이게 시간이 돼도 자기 가족들도 못 먹고 살아서 사람 잡아먹고 자식 잡아먹고 내, 네 자식 먼저 잡아먹고 내 자식 내일 잡아먹고, 이, 이게 사마리아 성의 문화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병 환자 들은 사람들 도시락 갖다 줄 여력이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큰일 난 거예요. 나병 환자들은 이리 죽고 저래 죽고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병 환자의 네 명이었어요. 운명이었어요. 그때 나병 환자들이 한 가지 결단을 해요. 일단은 딜레마를 잘 설명해 주는데, 안으로 들어가도 먹을 게 없으니 굶어 죽을 거고, 밖으로 성 밖으로 나가자니 아람 군사가 이 포위하고 있어서 나가자마자 죽일 거고, 어떡할까 고민을 하다가 죽이면 죽겠다 하고 어차피 굶어 죽는 쪽으로 들어가지 않고 적진 아람 군사 쪽으로 나가요. 한번 우리가 가서 긍휼을 구하고 자비를 구하고 구걸을 해서라도 먹고 그들의 마음이 동하면 먹고 살 수 있는 길은 열리겠지만, 죽인다면 이래도 죽을 거고 저래도 죽을 건데 그냥 그들한테 죽고 말자 하고 일사각오의 정신으로 성 밖에 딱 나가본 거예요. 나갔더니 아람 군사들이 진을 치고 있는 것 같았는데 싹 도망갔어요. 근데 얼마나 황급하게 빠져나갔느냐면 도시락도 놓고 가고 어, 군장비들 놓고 가고 얼마나 황급하게 몸만 빠져나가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병 환자 네 명이 이 도시락 까먹고 저 도시락 까먹느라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야, 이거 꼼짝없이 죽을 뻔했는데 이 도시락 먹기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실컷 먹고 배가 막 뿔룩하게 나온 상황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우리는 여기서 배 터져 죽겠는데 우리 집 식구들은 저기서 굶어 죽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나중에 발각이 돼서 안쪽에 성 안에 있는 왕이나 또 우리 가족들이 안다면 우리는 몰매 빠져 죽게 생긴 거예요.
몰매 맞아 죽게 생겨. 그래서 우리 배, 우리 배 그만 채우고 빨리 이 소식을 우리 가족들에게 그리고 사마리아 성의 왕한테 가서 전하자 하고 가서, 어, 아람 군사가 없어졌어요. 거기 먹을 것이 진진해요. 두 가지 소식이에요. 아람 군사들이 없어졌어요. 먹을 것이 진진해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복음이었던 거예요. 사마리아 성 입장에서는, 성 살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복음이었던 거예요. 와, 이게 생명의 소리였잖아요. 이게 사는 소리였잖아요. 죽음의 소리가 아니라 사는 소리였잖아요. 근데 알고 보면 어떻게 해서 아람 군사가 물러갔느냐는 거예요. 칠 장 상반절에서 이미 엘리사는 예언을 했지만 벌써 하늘 군대 천군 천사들이 말발굽 소리를 내고 군사의 소리가 나고 여러 철장 소리가 막 여기저기서 막 나는데, 지금 이 사마리아 성의 이 군주가 다른 더 강대한 나라의 병사들을 용병으로 끌어당겨가지고 우리가 사마리아 성을 싸고 있는데 그들이 더 우리를 포위하고 있는 줄 알고 우리 포위당하기 전에 빨리 빠져나가자 하고 황급하게 빠져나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구원은 철저히 사마리아 사람들의 구원, 나병 환자의 구원은 철저히 자기의 노력이 아니고 하나님이 구원을 해주신 거였어요. 여기서 두 가지. 하나님께서 아람 군사를 헛소리를 듣게 해서, 천군 천사들의 소리를 듣게 해서, 겁먹는 소리를 듣게 해서 그들이 빠져나가게 하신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 사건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죠. 우리를 살리는데 가장 진수적인 사건이죠. 가장 기념할 만한 사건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뭘까요? 여기서 끝나서 계속해서 사마리아 성은 밖에 아람 군사가 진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자기 안에서 계속 굶어 죽고 네 자식 내 자식 잡아먹고 이러고 시간이 간다면 다 멸종되고 죽어 없어질 거예요. 아람 군사는 없는데도 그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람 군사들은 이미 다 물러갔는데도 사마리아 성은 그렇게 죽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죽을 수 있었어요. 나병 환자 네 명도 죽고 사마리아 성에 있는 사람들도 다 죽을 수 있었어요. 하나도 남는 사람이 없이 다 죽을 수 있었어요. 아람 군사가 물러갔는데 죽을 수 있었다니까요. 누가 그 겁나서 가볼 수 있겠어요? 이미 포위된 것 정보를 알고 있는데.
더 중요한 두 번째 가치, 그러면서도 순서상 두 번째 가치지만 가치의 정도로 따지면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의 소리와 함께 아람 군사를 물리친 이 사건만큼 중요한 사건이 하나 또 있으니 그것이 바로 나병 환자들이 죽을 각오를 하고 그들을 발견하고 그들이 물러간 걸 발견하고 먹을 것이 진진하더라, 적진이 물러갔다더라 하는 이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사마리아 성의 백성들에게 알려준 사건. 이건 아람 군사가 물러간 사건과 이 소식을 증거한 소식, 사건은 동일한 가치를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 가장 핵심적인 사건은 십자가 사건이에요. 이건 아람 군사가 물러간 사건과 같아요. 그런데도 이 사, 이 십자가가 그냥 교회 위에 꽂혀 있기만 한다면 이 사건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조건 다 갖춘 사건이지만 이것을 밖으로 전달할 수만 없다면 이 사건은 사실적 사건이고 진리적 사건이며 영원한 사건이지만 우리는 이거 그대로 두고 다 지옥 갈 수 있어요. 다 지옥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만큼 똑같은 가, 동일한 가치의 중요성 하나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나병 환자 네 명의 사명, 그 일을 하는 사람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만큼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 사역을 지속할 수 있을까? 가치를 아는 사람, 복음의 가치를 아는 사람. 저는 우리 제자들이 그런 사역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자는 네 가지 목표가 필요해요. 가장 자신의 마음의 복음을 채울 수 있는 타임 예배자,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기도자, 복음을 밖으로 증거할 수 있는 전도자. 내가 현장은 못 가더라도 대신 물질로 가고 몸으로 가고 할 수 있는 헌신자.
네 파트에서 저는 우리 제자들이 사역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음, 제자를 졸업하면 제일 가치를 셀리더로, 그리고 교사들로, 나중에는 우리 시간이 제자들이 많이 이렇게 다출하고 많이 나오게 되면 모든 교사들은 제자 훈련한 사람들만 섭외할 수 있는 환경이 될 때가 올 거예요. 제자를 하고 싶다고 다른 교회에서 제자를 했다고 여기서도 제자를 이게 교사를 하겠다고 신청을 하면 양육반부터 가라고, 장로님도 가시고, 예, 어떤 권사님도 가시고 처음부터 배우라고. 그래서 다 마치고 나면 예, 어떤 사역을 시작할 수 있도록. 두 번째는 우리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건데, 예, 각 세대별 선교회를 조직하고 있어요. 예, 그동안에 이제 선교회를 사실은 예, 두 가지를 벌려놓으니까 음, 교회의 에너지가 분산된다. 이것이 우리 셀교회의 음, 메리트를 갖고 있었던 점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해도 분명하게 하고 집중력 있게 하자 했는데, 셀들이, 건강한 셀들이 그렇게 되면 좋은데 어떤 셀들은 건강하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하지 못한 셀이 존재만 있지 사실은 역할을 못하게 되니까 차라리 선교회가 포진해서 연약한 셀들을 보조해 줄 수 있다면 더 견고하겠다. 그런 깨달음이 온 거예요. 대신 제자 훈련을 마치고 나서도 셀 리더를 못한, 교사를 못하는 성도들이 있어요. 그런 성도들은 선교회에 회장할 수 있도록 뭔가 제자의 가치, 조각되고 진정한 가치를 훈련된 사람들이 회장하는 것이 보다 담임 목사를 더 보조하고 돌볼 수 있지 않겠어요? 저는 셀 리더는 한 달에 한 번씩 미팅하고, 예, 각 선교회 회장들은 삼 개월에 한 번씩 미팅을 하고, 그래서 예, 분기별로 또는 매월별로 셀 리더는 매월 만나고, 이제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저를 만나는 건 사역을 해야 만나겠죠.
예, 그래서 훈련된 사람들로 포진, 포진, 포진해서 건강한 교회를 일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제자들이 오늘 졸업하는데 각 포지션들이 잘 감당할 수 있는 복음의 일꾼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졸업장 수여를 좀 하겠습니다. 예, 한 분씩 호명하면 나와주시고, 선물이 어디 있죠? 혹시?